이 광고만 없애면 될 것 같은데. 야, 이 새끼야. 이거 자동이었어? 좋아, 됐다. 하, 됐다. 좋아요. 이거 skip을 좀 합시다. 좋아요.
Vera Verrue, l'une
이번에 에피소드 5입니다.
Nos cauchemars nous transportent dans un monde bien étrange.
여기까지가 마무리인 것 같습니다. 좋아.
Notre ami Victor le sait bien. Encore cette nuit, ses cauchemars le gardent captif.
좀 lag이 좀 걸리지만 좀 플레이하기에 조금 지장이 좀 없네요.
Il ne suffit pas d'ouvrir les yeux pour sortir de ces cauchemars.
조금이만.
Il faut d'abord les vaincre.
이번에는 탑인데, 잠깐만, 이번에 마녀네요.
Depuis plusieurs nuits, des cris de vipères sonnent la terre Tel un vautour, Vera Verrue vole et virevolte dans le ciel. Ses voltiges ne se veulent pourtant pas vilaines.
뭔데 마녀가 좀 무섭지? 이번에 탑을 가서 아이템을,
Victor saura-t-il arrêter ce malicieux manège?
뭔가 있어! 눈이네? 그리고 얘는 뭐지?
Gina Piranha se cherche amoureux.
아!
Ne t'en approche pas trop, Victor.
나한테 에? 에? 이게 끝이야? 탑에 내려가면 거울이 있는데?
Trouve les 7 erreurs.
아, 틀린 그림 찾기네. 이 불이 안 켜있고, 뭔가 다른 게 있다면, 이 거울이 있는데, 여기는 있는데, 없는 걸 찾아봐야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호박은 있고, 뭔가가 다른가? 아, 모자. 모자가 달라. 그리고, 뭔가가 없나? 아, 이게 없어. 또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좋아. 찾아보자. 빗자루인가? 아, 아닌데. 뭐가 틀렸다는 거지? 머리? 머리? 머리야, 머리. 앞머리! 눈 아래, 빵에, 뭐에, 뭐 먹은 거. 이건데? 왜 이렇게. 일단은 재료를 좀, 오!
Marmite et Victor sont maîtres.
오! 강아지를 얻었습니다! 좋아. 여기서 냉장고를 여는, 아, 뭐야. 냉장고를 여는데 자물쇠가 있네? 열쇠가 있어. 여기서 뭐를 꺼내야 할 것 같은데요?
아까 보니까
Ce n'est pas ça.
아이씨. 아!
Essaie de nouveau.
아하!
Ce n'est pas ça.
아하! 레시피. 아, 이거 눈을 얻었는데 얘는 아닌 것 같은데? 뭐 먹은 거에 역시 있어. 촌농 같은 거에 빵! 뭐지 이건? 이따 찾아보죠. 얘는 이 재료를 얘한테 넣어야 할 것 같은데요? 촌농을 찾아보죠. 촌농이 없어! 여기서 눈을 얻은 것 같은데 여기서 뭔가 얘가 길막을 하고 있어. 얘 줄까?
Non, non, Victor.
아, 뭐가 문제야? 아, 저 거울을 가져가 볼까? 아, 아닌데? 뭐가 문제야? 씨, 아, 느낌이 안 좋아. 이거 따라가 볼까? 빵! 빵 있고, 이거 있고, 촌농만 얻으면 되는데 촌농이 없어! 좋아. 뭐지? 이건데? 얘를 심자.
Jean, monde ça.
오! 오!
La voix.
이런 방법이! 잠깐만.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고, 촌농!
Oui, ce sont les mèches pour éteindre les flammes.
잠깐만. 아, 이거 다 꺼야 하는구나. 그런 것 같은데? 아, 실패를 하면 안 되네, 이거. 됐다!
Félicitations, Victor.
촌농이요!
Tu es parvenu à recueillir de la cire.
좋아. 뭐가 나올까? 재료법에 있는데? 뭔가 다른가?
Non.
뭐지? 불을 켜야 하는구나! 풀이 없어. 일단은 저 불을, 아! 젠장!
Le cauchemar de Victor n'a pas été vaincu.
아, 풀을, 아, 저걸 어떻게 해야지?
Veux-tu rejouer?
일단은, 이 잡았다, 이놈! 좋아. 일단은 내려가서, 일단 틀린 그림 찾기를 해야 돼요.
Vous sauveur.
앞머리, 다 바뀌었어. 아닌 것 같은데? 아이, 다 바뀌었잖아! 아, 이거 랜덤이야, 이거. 아, 짜증나게. 아, 여기. 여기서 밑장배기 조심해야 합니다. 밑장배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꼬리는 있고요. 뭔가 다르나? 이거 있었나? 아, 호박이 없었네. 이야, 너무하다, 진짜. 여기서, 머리, 빗자루, 뭔가 다르나? 야, 씨. 뭔가 다르나? 어허! 좋았어. 레시피를 얻었고요. 여기서 가디를 얻고, 여기서 열쇠를 이렇게 해서 먹던 거 하고요.
Marmiton fait de Victor son nouveau maître.
또 없나? 없는 것 같은데? 가자. 여기서 빵이 있거든요. 저 빵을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아까 잡은 녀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합니다.
Gina a finalement trouvé l'amour de sa vie. La voie est libre.
그러면 끝남. 그리고 촛능이 있는데 이 촛능을 다 꺼야 돼요.
Clique sur les mèches pour éteindre les flammes. Non, non, Victor. Félicitations, Victor.
쉽네. 좋아.
Tu es parvenu à obtenir de la cire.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잠깐, 옷이 없잖아. 이걸 어떻게 하지? 야, 개망했는데? 좋아. 여기서 눈을 빼서 이렇게 합니다. 그럴 것인데? 오! 오! 불이! 좋아.
Une cachette secrète est dévoilée.
여기서 약을 얻었네요. 야, 이 약으로 뭐하지? 이것도 아니고.
Non. Vera semble Avoir bien du mal à contrôler ses vrilles vertigineuses.
아, 마녀네. 잠깐만. 이거 불로 태우면 어떨까? 아니야. 약을 얘한테 줄까? 아닌데? 야, 이씨. 야, 이거 어떡해. 아, 잠깐만요. 여기다가 약을 넣을까?
Ce n'est pas ça.
아, 아닌데? 어디다가 약을 넣어야 하지? 얘한테 줄까? 아, 아닌데? 아, 도대체 뭐야? 아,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아, 짜증난다. 아, 아주머니! 이 약 좀 드세요! 아주머니! 아,
Réfléchis, Victor.
이거를 멈추는 방법만 하면 되는데? 아이템을 없는 게 있나? 일단은, 아, 이번에 진짜 질 것 같은데? 아, 놀리키는 놈이었어. 아, 개나빠. 아, 여기까지는 시도가 좋은데 뭔가 까먹었나?
Ce n'est pas ça.
줄이 필요하나 이거? 줄을 좀 얻을까? 아, 여기 이것도 아닌데. 토끼. 아, 아니야, 토끼 아니야.
Le robinet est infesté. De l'eau ailleurs, Victor.
아, 젠장할. 아, 벌레. 아, 이거 어떡해. 가지야! 가라!
Non.
아, 이거 태울 수 없나? 아, 상팔자다, 상팔자.
Vera semble avoir bien du mal à contrôler ses vrilles. Vera semble avoir bien du mal à contrôler ses vrilles vertigineuses. Vera semble avoir bien du mal à contrôler ses vrilles vertigineuses.
마녀인데 빗자루를 안 탔네? 뭔 의미일까? 아, 이거 마지막은 진짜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거 답이 뭐예요? 아, 젠장할.
Le cauchemar de Victor n'a pas été vaincu. Veux-tu rejouer?
여러분, 잠시만요. 아, 이거 진짜 아하이씨. 5가 모르겠어, 5. 아, 다 깼는데. 아, 다 깼는데 이거 어떡하냐. 다 깼는데 뭐가 필요한가? 잠깐만요. 인삼은 얻는 거는 맞고, 잠깐만. 없으면 다음 단계. 아, 잠깐만. 손등을 클릭. 아, 자물쇠? 아, 뭔가 알겠다. 뭔가 조금 찾은 것 같아요, 여러분. 시작을 해보죠. 일단은 눈을 얻고, 인삼! 이 새끼 사왔다! 여기서 인삼을 좋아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좋아.
Il a finalement trouvé l'amour de sa vie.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손등을 불 끄는 연습을 좀 합시다.
La voie est libre. Clique sur les mèches pour éteindre. Non, non, Victor.
이렇게 쉬워요, 이건.
Félicitations, Victor.
이걸 얻고요.
Tu es parvenu à recueillir de la cire.
식빵인, 식빵? 아니, 이 새끼가 진짜 식빵을. 좋아.
Trouve les 7 erreurs.
또 틀린 그림 찾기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또 쉬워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지만요, 여러분. 뭔가, 아, 이거만 하면 진짜, 또 찾아야 하나? 야, 이 새끼야. 씨, 또 찾아야 돼. 아, 진짜 미치겠네. 여기서 뭔가 밑장빼기 하는 놈 죽는다, 진짜. 머리카락은 아닌 것 같고. 어허! 밑장빼다가 들켰습니다, 여러분. 좋아.
여기서 항아리를 얻고요.
Marmiton fait de Victor son nouveau maître.
아이고 귀여워라. 강아지야 강아지. 여기서 자물쇠를 열어서 자물쇠를 좀 얻어야 하는데요. 자물쇠를 얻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나가시면 돼요. 근데 식빵이 있는데 이 식빵이 여기 아니 이 새끼가 진짜 여기 왜 식빵이 왜 여기 있어? 너 움직이니? 좋아, 여기서 눈 아래 이 녀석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약을 얻는 방법이 있는데 잠시만, 이거를 자물쇠를 톱니바퀴로 하면, 아, 이런 방법이! 여기서 촌농을 가져가서요 이렇게 불을 킨 다음에 이렇게 합니다.
Le cachot secret est dévoilé.
그리고 약이 있는데요. 이 약을 여기서 여기 있는 놈들을 다 해야 돼요.
Grâce à la potion, Gargrouille retrouve sa forme.
살아있는 건데? 오!
Elle régurgite la télécommande.
오! 조종기가 있고 이걸 힘을 담아요. 아! 그리고 이걸 불을 꺼서 다른 길이 생겨요. 아, 이걸 없애야 하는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Avec la télécommande, Victor dirige l'aspirateur près du sol.
오!
Quelques prouesses vient à atterrir, saine et sauve.
오! 깼다! 아!
Victoire.
깼다!
Se réveille dans le petit une journée palpitante.
깼다! 다 깼다!
Veux-tu rejouer?
와, 이렇게 쉽게 깰 줄이야. 아, 공략 없었으면 이거 못 깼어요, 여러분. 야, 깼다. 그래, 이거 나중에요. 이거 꿈꾸는 아저씨가 있거든요. 꿈꾸는 아저씨는 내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는 예전에 많이 했던 것만 하고 아니면 안 해야죠. 이거는 기억에 남는 부분만 하고 끝날 겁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역전재판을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